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일 학년 오 반에서는 세계에서 경쟁력이 있는 한류 드라마와 영화를 소재로 K Drama 영화 시상식을 준비하였습니다. 오늘 사회를 맡게 된 서예진.
정희성입니다.
네, 오늘 시상식 후보에 총 다섯 작품이 올라와 있습니다. 첫 번째 작품입니다. 이천십육 년 드라마계를 활짝 뒤집어 놓은 드라마죠.
송중기 씨와 송혜교 씨를 직접 만나보겠습니다. 드라마 태양의 후예.
다들 손 떼고 물러서요. 혈압이 더 떨어지겠어요.
선배 이대로 가다가는 환자 죽습니다.
유대인님, 이 환자 이대로 놔둘 겁니까?
잘 들어. 지금 죽냐 사냐가 문제가 아니야. 누가 책임질 것인가, 이게 포인트야. 아랍군이 하라는 대로 해줘. 환자 죽으면 그건 의사 책임이야. 우리 군 절대 개입하지 않는다. 명령이야.
이 환자 살릴 수 있습니까?
네? 확실한 건 열어봐야 알겠지만 유리너리트 부분 어딘가에.
복잡한 얘기는 됐고 살릴 수 있는지 없는지만 대답해요. 의사로서.
너 이 새끼 지금 뭐 하는 거야?
대답해요.
살릴 수 있어요.
그럼 살려요. 무슨 일입니까?
돌아와서 기뻐요.
그 어려운 걸 제가 또 해냈지 말입니다. 그래서 저를 부른 용건은 뭡니까?
우리 와인이나 마셔요.
군인은 와인 못 마시지 말입니다. 하지만 방법이 없진 않죠.
유대인님, 지금 여기서 뭐 합니까? 서, 설마 케이크 하나 하자고 마저 하시지 말입니다. 아이씨, 부끄럽지 말입니다.
같이 가지 말입니다.
저는 와이키스씬 장면이 가슴에 남을 것 같습니다. 태양의 후예는 이미 여러 나라에서 방영된다고 합니다.
다음 순서는 류승완 감독의 천만 관객을 넘은 영화 베테랑입니다. 천만 관객을 넘은 만큼 기대가 많이 되는 작품입니다. 유아인 씨의 눈빛 연기 한번 만나보시죠.
총액만 불러요, 총액만.
좀 되는데요. 다 해서 사백이십.
사, 사백이십? 사백이십억?
아니요.
사백이십만? 기사님, 맷돌 손잡이 알아요? 맷돌 손잡이를 어이라 그래요, 어이. 맷돌에 뭘 갈라고 딱 집어넣고 손잡이를 돌리려는데 손잡이가 빠졌네. 황당하잖아. 아무것도 아닌 손잡이 때문에 내 해야 할 일을 못하니까. 이런 상황을 어이가 없다 그래요. 지금 내 기분이 그래. 어이가 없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물류 쪽이 조승찬 소장이라는데 밀린 월급을 안 내고 있답니다.
하, 소장님, 권투 해봤어요, 권투?
아, 아니요. 밀린 월급을 다음 주, 다음 달에 직원들에게 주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됐고요. 오늘 그럼 권투하면 되겠네. 돈 받고 싶다며요, 기사님. 그럼 권투하세요. 예?
예?
얘들아, 판 뒤집혔다. 경찰 살인 교사, 성매매 특별법, 마약 반입 및 흡입 혐의, 공공기물 파손죄, 과속 등 여섯 가지 혐의로 긴급 체포한다. 너는 묵비권을 행사할 수 있고 변호사를 선임할 권리가 있으며 지금부터 하는 말은 모두 법정에서 불리하게 작용될 수 있다.
뭐야, 지금 날 해보자는 거야?
조태호, 내가 죄 짓고 살지 말라 했지?
참.
나 지금부터 정당합니다. 내 카메라에 다 찍혔어!
어? 야, 지금 뭐 하자는 거야? 야, 내가 이거 푸는데 얼마나 걸린 줄 알아? 삼십 분? 길어야 한 시간이야!
한 이십 년을 걸렸다, 이 새끼야! 미스몽 나이스. 얘 싸움 더럽게 잘해.
어이가 없는 베테랑 연기 정말 잘 봤습니다. 열연해주신 베테랑 팀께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 작품은 음, <laughs> 예진씨, 왜 나만 계란후라이 안 해주는데?
아, 다음은 응팔이군요.
네, 모두의 마음을 따뜻하게 했던 명품 드라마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의 장면을 보시겠습니다.
정한아, 정봉아, 밥 먹고 학교 가야지. 엄마가 떡갈비 해놨어.
엄마, 저 늦었어요. 갈게요.
밥 못 먹고 가? 추우니까 외투 챙겨가.
어머니, 어디서 떡갈비 냄새가 나는데요? 이거 혹시 다랑이 만든 건가요?
그만 좀 처먹어. 공부나 좀 해. 너 이번에도 대학 떨어지면 엄마 창피해서 못 살아.
어머니, 고정하시지요. 과도한 분노는 건강에 해롭습니다. 사랑합니다.
어쩜 저렇게 지 아빠를 똑 닮아서 성격이 태평한지. 에이구, 내가 정말 못 살아.
보라야, 덕선아, 누워라. 아침밥 무라. 계란 후라이다, 아이가. 아, 안 먹어. 안 먹는다고. 엄마, 나 늦었어. 차 놓쳐. 그냥 가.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아이고, 저 가스나 빨리 좀 일어나지. 맨날 밥도 못 먹고 우야노. 아이고, 김 사장.
뭐냐, 그 패션은 병신.
등신.
어? 야, 덕선아, 정팔아, 여기 어디니? 학교 다 왔어?
아니, 아직 좀 조용히 해.
덕선아, 덕선아, 너 어디니? 내 목소리 들리니? 우와!
덕선이와 정팔, 정봉이 도롱뇽 정말 다시 보고 싶은 드라마입니다. 다음 순서는 제가 무서워서 보지 못했던 영화인데요.
칠월에 개봉하여 현재까지 누적 관객수 천백오십만을 넘긴 영화죠. 연상호 감독의 부산행입니다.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야, 근데 너 펀드 매니저라며. 그럼 잘 알겠네. 쓸모 없어지면 버리는 거. 터널 끝나면 들어간다.
네, 좀비들과 배우들이 열연했던 부산행이었습니다. 다음 작품은 뭔가요?
올해 하반기 우리들의 마음에 불을 질렀던 작품이죠. 김, 박보검과 김유정 주연의 사극 드라마 도련님 그린 달빛입니다. 보시죠.
내가 예쁘다고 정말 도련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느냐?
마, 마마, 괜찮으십니까?
어, 내가 지금 묻고 있지 않느냐? 어?
아, 마마!
어?
아, 아,
어? 홍내관! 이봐라! 여기 아무도 없느냐? 사람이 물에 빠졌다!
저, 저하!
저하!
아이씨, 저하! 홍내관, 네 이놈! 저하를 보호해야 하는 내관이 어찌 이런 일을 하느냐?
홍내관, 당장 세자 저하께 사죄드리지 못할까?
수, 주, 주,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저하, 어서 옷을 갈아입으시지요. 곧불에 걸리시면 아니 되옵니다.
맞사옵니다, 저하. 어서 전으로 드시지요.
그만 일어나거라. 바닥이 차구나.
야, 야, 나는? 나도 데리고 가! 아이씨!
헌데 저하, 제가 어머니와 헤어졌다는 걸 어찌하셨습니까? 그렇게 보시면
말도 안 되는 소리인 건 아는데 왜 자꾸 너에게서 다른 사람이 보이는지 모르겠다.
다른 사람이요?
그래, 어떤 여인이 보인다.
홍내관! 홍내관, 늦어서 미안합니다. 저하, 황공하오나 제가 홍내관과 선약이 있사옵니다. 저하의 약조를 잊으신 건 아니시죠? 지금이라도 같이 가주시겠습니까, 홍내관?
송구합니다, 저하. 전 가보겠습니다.
부러워한다.
전하?
네, 사람이다.
태양의 후예부터 구르미 그린 달빛까지 모두 다섯 작품을 만나봤는데요. 모두 훌륭했지만 일 위 팀은 바로 구르미 그린 달빛입니다.
이번 일 위를 하신 구름이님 축하합니다.
어, 먼저 이렇게 저희 반 여도제에 나오고 이런 상을 타게 돼서 영광입니다. 저희가 일 학년인데 여도제에 나올 수 있던 것은 문화창의 날 때 선배님들이 저희 반에 많은 추천을 해주셨는데 선배님들 정말 감사하고요. 멋진 학교를 만들어주신 교장, 교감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담임 선생님이 김은수 선생님 정말 최고이십니다. 사랑합니다. 더욱 열심히 한 저희 반이 되겠습니다.
이제 모든 출연진들이 준비한 축하 무드를 끝으로 저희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Bombastique, donne-moi ton bon, bon, bon. Bombastique, donne-moi ton bombastique, eh oh. Bombastique, je veux ton bombastique, eh oh. Bombastique, donne-moi ton bombastique, eh oh. Bombastique, je veux ton bom, bom, bom. Je veux te voir bouger, vas-y remue tes formes. Suis-moi, tu vas kiffer, pas moyen que tu dormes. Bom, bom, bom. Bombastique, donne-moi ton bombastique, eh oh. Bombastique, je veux ton bombastique, eh oh. Bombastique, donne-moi ton bombastique, eh oh. Bombastique, je veux ton bom, bom, Bomb.